반갑스스스. 네, 오늘 람보르기니우라칸 음, 실제 게임인데 내가 소개해줄게. 뭐 디자인이랑 해줄게요. 음. 음, 일단 기어 기어 박스가 바뀌었지. 출력은 육백십 마력, 오 점 이 미터 엔진. 뭐 람보르기니는 자연 흡기 엔진을 안 달아요. 음, 페라리 뭐 자연 흡기 달았지만 요즘에는 페라리는 터보 엔진 달았지. 근데 이 차는 우라칸은 자연흡기 엔진, 엔에이 엔진, 엔에이 엔진은 따로 거꾸로 얘기하면 자연흡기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냥. 그래서 엔진이 안정감이 있어. 엔진이 자연흡기는 자연흡기 엔진은 자연에서 키우는 엔진이 아니라 좀 안정감 있게 나가거든요. 이게 기어는 듀얼 클러치. 원래 람보르기니는 듀얼 클러치는 안 달았어요. 좀 똑똑하잖아요, 기어가. 기어가 똑똑해. 음, 맞잖아. 뭐 가야르도 뭐 아벤타도르는 다 기어가 병신이거든. 근데 그 녀석들은 다 듀얼 클러치를 안 달아. 근데 이 녀석만 달았지만, 어, 근데 와, 근데 코너링 들어갈 때 재밌어. 음. 사륜구동. 얘는 후륜구동도 있고 사륜구동도 있거든요. 얘는 사륜이에요. 뭔가 느낌이 뭔가 날아가는 조금 디테일 좀 뒷바퀴가 난 그런 느낌. 쫀득쫀득해요 그냥. 졸라 재밌어요 그냥. 내가 이 게임이라고 뭐 재밌다고 하는 거 아니에요. 나 아니 근데 차가 밸런스가 잘 맞아. 근데 후륜구동도 아니지만 사륜구동이지만 진짜 똑똑해요 그냥. 기어가 기어가 똑똑하죠 그냥. 음. 한마디를 얘기해준다면 이 녀석은 아벤타도르 보다 뛰어내요. 그냥 힘은 뭐, 뭐 아벤타랑 뭐 아벤타보다 우라칸이 뭐 이긴다 그런다 나도 몰라요. 얘는 근데 제로백이 삼 점 이 초예요. 어, 아벤타도르는 이 점 구 초거든요. 근데 수치 이상으로 딱 떠버리면 거의 제로백이 한 얘는 삼 초대예요. 그냥 진짜 람보르기니랑 아, 아벤타도르랑 뭐 우라칸이랑 뭐 대결을 했어. 근데 차이 별로 안 나요. 원래 삼 점 이 초, 이 점 구 초랑 딱 대결을 하면 차이가 금방이 나거든. 근데 얘랑 붙었어. 근데 별로 대결이 안, 대결을 했는데 차이가 별로 안 나요. 내가 이거 수치 생각을 해보면 아벤타도르보다 낫다. 좀, 좀 안정감이지. 안정감이 있는 거죠. 그냥 엔진도 안정감이 있고 뭐, 뭐 배기랑 뭐 출력, 뭐 토크 그런 부분을 그거 그런 부분은 아벤타도르가 뭐 앞서죠. 근데 아벤타도르 근데 이 녀석은 뭐 최대기 배기랑 뭐 그거는 목숨 뭐 목숨을 걸었다고 그런 느낌이 안 들어요. 근데 뭐 아벤타도르는 뭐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는 뭔가 어 뭔가 얼, 좀, 좀 최대배기랑 뭐 최대 출력 그런 거에 목숨을 걸었다, 음, 걸었다고요 생각하는데, 근데 이 녀석은 아니에요. 이 녀석은 그냥 딱 밟아, 그냥 봐, 그냥 코너에서 그냥 가. 왜? 사륜구동의 방식으로 돼 있으니까. 후륜구동은 딱 밟았어. 근데 조금, 조금 힘이 딸릴 수밖에 없는 거죠. 사륜보다. 사륜은 네 바퀴가 빨리 구르, 빨리 구르죠. 가자. 봐라, 이 엑셀 쭉 밟았어. 음, 빨리. 왜? 실제로도 이렇게 코너에 진입하는, 진입하면 엑셀 싹 밟으면 지가 빨, 지가 반응이 따라와. 얘가 반응이 따라와요, 그냥. 근데 나는 뭐 람보르기니는 안 좋아해요. 저는 람보르기니는 안 좋아해서 뭐 페라리를 좋아하는데, 근데 람보르기니에서 우라칸을 내놨잖아요. 근데 비교를 무슨 차랑 비교를 하는지 좀 가르쳐 줄게요. 페라리 사팔팔 지티비랑 비교를 해요. 음. 내가 생각을 해보니까 페라리가 처음에 사팔팔이 나왔었어요. 사팔팔이 나왔는데 그 다음에 람보르기니 우라칸 스파이더가 나왔어요. 음? 왜? 람보르기니가 페라리한테 지면 안 되겠다. 그래서 처음에 페라리가 스파이더가 나왔을 때 우라칸이 이제 그 다음에 나왔죠.
근데 뭐 페라리가 육백십 마력은 아니지만 페라리 사팔팔은 육백칠십 마력이에요. 음, 자연흡기 방식은 아니지만 터보, 음, 터보 엔진 달았죠. 얘는 자연흡기라는데 자연흡기가 근데 좀 지발은 아니지 근데. 음. 난 솔직히 만약에 내가 돈이 있다면 진짜 실제로 살, 살 거면 우라칸도 사고 싶지만 페라리 사팔팔을 사겠다. 왜? 사팔팔은 터보 엔진을 달았지만 사천팔백 씨씨 팔 기통. 원래 페라리 사오팔이 뭐 구형이 됐지만 그건 사천오백 씨씨의 팔 기통이지만 나는 사오팔보다는 사팔팔이 좋다고 생각해요. 왜? 삼 초대, 제로백이 삼 초대 하던데? 이, 이 녀석도 좋지만 이 녀석도 기어박스가 듀얼 클러치 달았지만 걔는 난 걔에 대해서 몰라요. 사팔팔은 얘도 한 듀얼 클러치, 거의 페라리는 듀얼 클러치를 안 달아서 스직하네. 음. 올라가라, 올라가! 가자, 가자, 가자. 아, 또 재밌네, 재밌네. 오케이, 이렇게 가야 돼. 원래 람보르기니는 이렇게 나가야 돼. 역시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역시 사륜구동이다. 이백삼십, 이백사십, 이백오십, 이백육십, 이백칠십, 이백팔십, 이백구십, 삼백! 브레이크 힐앤토하고, 이거는 힐앤토 못하지, 이거는. 코너에 파고드는 자세가 재밌어. 좋아. 맞잖아요. 안정감 있게 좀 탈출하는 느낌이 들죠. 조금. 오야. 뭔가 느낌이 타이어가 뭔가, 뭔가 뭐라 설명하지? 움커 잡아주는 느낌? 그냥 타이어가 좀 노면이랑 좀 움커 잡아주는 느낌. 그냥, 그냥 꽉 잡아주는 느낌. 그냥 우리 아, 안아주는 느낌? 그냥 꽉 안아주는 느낌. 그런 느낌이에요, 그냥.
아, 우라칸은 근데 가격대가 삼, 삼억 정도, 사억 정도, 삼, 사억 정도 하는데, 근데 내가 살, 뭐 우라칸은 만약에 돈이 있었다. 그럼 내가 살 바에 뭐 우라칸은 사지, 사고 싶지는 않아요, 저는. 만약에 내가 돈이 있다면, 응? 사고 싶진 않지만, 그럼 그냥 사팔팔로 살 것 같아요. 사팔팔. 사팔팔은 뛰어날 것 같아요. 기어도 뛰어날 것 같고, 나는 페라리 바여서, 저는 람보르기니를 좋아하진 않아서 페라리 좋아해서 페라리 바예요. 페라리 바. 음. 뭐 페라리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안 좋아하는 사람, 근데 거의 다 페라리 좋아해서 뭐 차매니아들은 기어 가자! 음, 이백팔십, 이백구십 브레이킹. 역시 이렇게 듀얼 클러치가 밟아주고 가자 가자 가자. Understeer oversteer 진짜 안 나요. Oversteer 안 나. Oversteer understeer 안 나. 쭉 나가 그냥. 가자. Oversteer가 나, 솔직히 oversteer가 나, 낫다. 근데 좀 싫어 나는 우라칸이. 뭐 understeer가 나도 좀 그렇고. 브레이킹이야. 와, 나갈 뻔했는데 사륜구동으로 잡아주네. 아, 오케이 오케이. 나갈 뻔했잖아요. 근데 안 나갔잖아요. 음, 파고드는 자세가 좀 좋아. 진짜 우라칸. 네, 이제 우라칸은 그냥 완벽한 차라고 생각하세요. 그냥. 그냥 뭐 차를 좋, 안 좋아하는 사람들은 뭐 모르지만 완벽한 차예요, 차.